자, 오늘 먼저 우리가 기출 포인트부터 좀 잡고 갈 텐데요. 자, 기출 점검 포인트 먼저 보고 가도록 해볼게요. 자, 지금 어법상 옳지 않은 문제를 찾는 게 나왔는데 2010년도 국가직 9급 문제였어요. 자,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1번을 딱 봤을 때 밑줄, while의 밑줄이 쳐져 있죠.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것은 적절한 접속사가 저기 써 있느냐, 이것도 중요하긴 하겠죠. 예를 들면 여기는 우리가 뭐뭐 동안이란 뜻이니까 뭐 다른 의미의 접속사가 와야 되는 건 아닐까. 근데 사실은 우리가 while에 줄이 쳐져 있으면 10중 8구 이거는 우리가 전치사의 자리냐 아니면 접속사의 자리냐를 물어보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비슷한 사례로는, 기출 사례로는 because의 밑줄이 쳐져 있다. 그럼 우리가 혹시 because of의 자리는 아닐까? 구전치사? 그쵸? 또 비슷한 사례로 우리가 though의 밑줄이 쳐져 있다. THOUGH 접속사죠. 근데 혹시 이 자리가 despite, 그쵸? 우리가 전치사의 자리는 아닐까? 그러니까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전치사가 와야 되는 경우, 접속사가 와야 되는 경우의 수. 제가 말씀드린 요거까지 포함해서 딱 세 개 정도가 그동안 기출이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 같은 경우를 지금 보시면은 while 다음에 뭐가 나냐면 this time of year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매년 이맘때 요 정도의 의미예요. 그러면 사실 우리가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주어 동사가 아니라 이거는 우리가 뭐죠? 예, 우리가 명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일정한 기간을 나타내는데 요런 데 앞에 쓰이는 우리가 전치사로는 while하고 상응하는 개념으로 during이라는 표현을 썼던 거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요거는 우리가 while은 안 된다라는 거 요거 보시면 되겠고. 자, 그다음에 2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같이 쫙 내쳐서 풀어보면은 which에 밑줄이 쳐져 있어요. 그 다음에 앞에 커마가 찍혀 있는 가운데, 자, 지금 보시면 우리가 다시 또 동사가 바로 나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which가 이렇게 불완전한 절, 여기 같은 경우는 바로 동사가 나왔는데 불완전한 절을 수반한 케이스는 우리가 관계 대명사라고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우리가 which가 지칭하는 것은 and 접속사 기능에다가 이 정도를 우리가 지칭하는 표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봤더니 그리고 그것을 의미한다. That this holiday, 자, 이 명절이 is the most romantic and special. 굉장히 로맨틱하고 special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해가지고 사실 우리가 무난하게 연결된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which도 괜찮고 여기서 참고로 우리가 계속적 용법 정도로 와서 쭉 해석을 해주는 그런 구조가 되겠고. 자, 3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굉장히 좀 단골인 거 알고 계시죠? 출제 교수들이 어떤 패턴의 문법 문제로도 굉장히 애정하는 그런 부분이에요. 우리도 한번 나중에 보겠지만 the 비교급 주어 동사, the 비교급 주어 동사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비교급과, 그쵸? 여기 또 우리가 the brighter 얘하고 이제 우리가 호응을 해주고 있는데 이런 the 비교급이 나왔을 때 비교급에 우리가 품사가 동일해야 되느냐 살짝 고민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앞에가 형용사면 뒤에도 형용사, 뭐 앞에가 부사면 뒤에도 부사가 아닐까. 깔맞춤 소위 말해서, 그치. 근데 이거는 전혀 그런 거랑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결과적으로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얘가 형용사냐 아니면 부사의 비교급이냐는요, 뒤에 이어지는 문장 구조에 따라서 여기가 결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형용사의 비교급이 왔다라는 것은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겠지만 대체적으로는 뒤에는 주어, 불완전 자동사, 보어, 원래 형용사 보어였는데 그게 앞으로 빠져나갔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내지는 만약에 여기가 well 같은, 그죠? 뭐 well의 비교급 the better가 나왔다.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얘가 부사다라고 했었을 때는 뒤에는 상대적으로 부사는 문장 성분 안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뒤에는 상대적으로 이어진 주어 동사 구조가 완전한 절의 형태가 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가 어려워지면 우리가 품사적으로 얘가 맞는지도 물어보는 그런 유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the colder하고 호응하는 the 비교급 주어 동사가 뒤에 the brighter 연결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4번은 크게 의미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전치사 with 더하기 colorful lights and decorations에서 light 전등들, decorations 장식품들, 명사가 적절하게 목적어로 이어졌어요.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우리가 당연히 그래서 몇 번이 되는 거죠? 1번이 되겠죠. 한번 포인트를 좀 몇 가지만 좀 잡아보고 가보도록 해보죠. 자, 지금 보면은 좀 지우고, 자, 보면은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나 명사 상당 어구가 등장을 하게 되고, 자, 접속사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나온다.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가 될 텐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도록 해보면, 여기 보면 우리가 뭐뭐 동안의 표현으로 쓰이는 전치사는 during이다. 제가 조금 전에 우리가 while을 during으로 바꿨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전치사 다음에는 목적어로 명사, 대명사, 동명사 요 정도 명사 상당어구라고 하는 애들이 전치사의 목적어로 오게 돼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포인트가 3번이라는 거죠. 자, 3번도 보시면은 전치사 for 다음에는 구체적인 수량 표현이 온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잠깐 이쪽으로 옮겨서 좀 정리를 해보면요. 우리가 결과적으로 뭐뭐 동안이라는 표현으로서 지금 보면은 세 개가 쏟아져 나온 거예요. 첫 번째는 누가 나왔냐면은 while이라고 하는 접속사가 나왔죠. 그래서 우리가 while은 접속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주어 동사로 연결된 우리가 소위 말해서 완전한 절의 형태가 뒤에 연결이 되어야 돼요. 부사절이기 때문에. 되셨죠? 자, 근데 우리가 지금 보신 것처럼 우리가 정답으로 수정했던 during 같은 경우에는요. 똑같은 뭐뭐 동안이라는 표현이지만 뒤에는 우리가 명사는 명사되 일정한 기간을 나타내는 표현. 그죠? 기간에 대한 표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가장 대표적인 게 지금 겨울이니까 winter vacation 같은 거. 그러니까 during winter vacation. 그죠? During summer holidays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일정한 기간의 명칭에 해당하는 그런 표현 나왔을 때 우리가 during을 쓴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런 경우 있죠. 이제 한 달 동안 공부를 열심히 할 것이다. <laughs> 그렇죠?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 했었을 때 하나, 1, 2, 3, 4 이런 수량의 표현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럴 때는 우리가 during이 아니라 뭐를 써서 for를 써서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한 달 동안이라고 한다. 그럼 우리가 for 다음에 수량 표현이 등장을 하게 되니까 예를 들자면은 for a month 이런 거. 선생님 one 안 돼요? One? One 당연히 되죠. 근데 우리가 a라는 애 자체가 기본적으로 one의 의미가 있거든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뭐 3 weeks 같은 거 3주 동안 그러면은 for 3 weeks 이런 식으로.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보시면 굉장히 기초적인 내용인 것 같은데 출제 교수들이 이렇게 간간히 던져주는 그런 유형의 문제예요. 그래서 요거 세 가지 구분은 우리가 확실하게 하고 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면 우리가 1번 연결된 문제도 이제 이런 거랑 관련된 그런 문제들이 좀 등장을 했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정답은 몇 번? 예, 조금 전에 했던 것처럼 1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While during으로. 그렇죠?